안녕하세요, 포도입니다. 네, 기다렸던 날이기도 한데 솔직히 조금 안 왔으면 하는 날이기도 하고 약간 싱숭생숭한 마음이에요. 제가 어떻게 변했지 궁금하시지 않으신가요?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
왜 수술하게 되셨어요?
일단 눈은 속눈썹이 제가 긴 편인데 항상 찔려요. 이렇게 눈을 빡 뜨면은 속눈썹이 이렇게 아래로 돼 있어가지고 눈 아래 찔려가지고 불편해가지고.
코는요?
코는 동글동글 귀여운 코인데 뭔가 사진에서는 또렷하지가 않으니까 그래서 무조건 해야겠다. 눈은 안 하더라도 코는 해야겠다 해서 턱은 아무래도 옆모습 때문에 옆모습이 이제 턱선이 없고 전체적으로 동글동글하거든요, 얼굴이. 이거 빼면 그래도 조금 탈출하지 않을까. 동글동글한 거에서 꼭 <laughs> 성공하고 싶네요. 안녕하세요. 일 주차입니다. 아직 전체적으로 통통 부어서 여기 특히 콧대가 많이 부어서 실밥 뽑으러 병원 내원했을 때 원장님이 여기랑 이제 여기랑 이쪽은 차차 붓기가 많이 빠질 예정이라고 하셨고요. 눈은 잘 됐다고 하셔서 붓기 빠지는 것만 기다리자고 하셨어요. 여기 라인이 되게 잘 잡힌 것 같아서 굉장히 만족하고요. 눈도 굉장히 라인이 마음에 듭니다. 한 달 차쯤에 보통 효과가 나타난다고 하니까 다음 영상 때 만나요. 안녕. 안녕하세요. 저는 수술한 지 오 개월 차 된 포도입니다. 안녕. 띠오하.
수술하고 난 다음에 주변에서 들은 칭찬 중에서 가장 기분 좋았던 칭찬들이 있을까요?
다들 진짜 예쁘다고 <laughs> 많이 말씀해 주셨고 눈이 진짜 예쁘다고 하셨어요.
맞아요. 눈이 진짜 많이 달라졌잖아요.
네. 맞죠.
<laughs> 눈은 어떻게 시- 수술을 진행했죠?
눈은 절개랑 앞트임이랑 뒷밑트임하고 인아웃 라인으로 진행됐습니다.
그 눈이 진짜 너무 너무 달라졌어요.
저도 이렇게 달라질 줄 몰랐어요.
그쵸? 솔직히 진짜 이렇게까지 달라질 줄은 몰랐잖아요.
기대 아예 안 했어요, 솔직히.
아, 눈은?
네, 왜냐면 뭔가 이 답답한 눈에서 트여봤자 얼마나 트이겠어, 약간 이런 생각. 근데 원래 눈이 좀 답답하긴 했어도 제가 가로로 긴 눈이었어가지고 그래서 위로 높이니까 좀 뭔가 적합한 느낌?
진짜? 맞아요. 그리고 지금 화장을 진하게 하시지도 않았는데도 눈이 진짜 많이 커진 게 느껴져요. 거의 한 진짜 과장 안 하고 두 배?
음, 지금 아이라인도 안 그리고 그냥 음영만 넣은 거거든요.
그쵸? 두 배는 진짜 커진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전 눈이랑 좀 비교했을 때 가장 달라진 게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?
좀 뭔가 확 트여 있고 뭔가 시원한 느낌이에요. 전에는 뭔가 뭔가 꽉 막혀있는 느낌이었는데 지금 많이 트여있는 것 같아요.
코 수술은 어떻게 수술했죠?
코수술은 절골이랑 매부리 그리고 실리콘 넣고 자가늑 사용했습니다.
와, 나 코 수술 진짜 잘했다. 이런 걸 느껴질 때가 있었나요?
아무래도 사진 찍을 때 예전에 후면이 너무 싫었거든요. 근데 물론 지금도 막 좋은 건 아닌데 약간 어떻게 찍어도 그래도 코는 잘 나와서.
맞아요. 받는 사진마다 코의 자기주장은 진짜 확실하더라고요.
그쵸? 구독, 좋아요.
그러면 얼굴 지방흡입은 좀 어땠어요?
일단 턱은 일 주차 때는 그냥 만지면 살짝 얼얼했었고 그 뒤로는 괜찮았어요.
오. 부모님의 반응도 궁금해요.
코는 제가 한 붓기 좀 퉁퉁했을 때 혹시 코는 한 거야? 하고 했는데 아니 안 한 건데? 그러니까 좀 넘어가셨어요.
어, 진짜요?
눈 붓기 때문에 코 같이 부은 거야. 이런 식으로.
이게 넘어가진다고요?
왜냐면 그때 코가 좀 많이 퉁퉁했었는데 눈도 같이 퉁퉁했어가지고
헐, 대박. 아, 그럼 아직도 설마 모르세요?
지금은 다 들켰죠.
아, 그쵸.
네.
이, 이걸 모르고 넘어가면 말이 안, 그쵸.
그쵸.
<laughs> 이전 얼굴이랑 좀 비교했을 때 전체적으로 좀 어떤 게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으세요?
첫인상. 예전에 첫인상은 귀엽다. 지금은 이쁘단 소리를 더 많이 듣는 것 같아요.
어머, 어머. <laughs> 가장 만족하는 수술이 있을까요?
눈이요.
맞아.
아무래도 눈은 못 이기는 것 같아요. 무조건 해야겠다. 눈은 안 하더라도 코는 해야겠다. 눈은 안 하더라도.
눈은 안 하더라도.
제 인터뷰는 여기까지였고요. 저의 자세한 정보는 뷰 앱에서 포도탱으로 확인해주세요. 안녕. 제 일 탄 영상은 이쪽, 다른 영상은 이쪽에서 보실게요. 안녕.